오늘은 상종하기 싫은 사람을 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회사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상종하기 싫은 사람과 마주칠 때가 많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항상 사람을 피할 수 없지만 그 상황을 현명하게 대처하고 내 삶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상종하지 않더라도 마주쳐야 할 때. 상종하기 싫은 사람은 대개 우리의 감정을 건드립니다. 상종하기 싫은 사람과 마주쳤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정에서 거리두기입니다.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내 감정을 빼앗기지 않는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짜증나는 말을 했을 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저 사람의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야. 그냥 나를 자극하려는 거겠지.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끝이야. 그리고 심호흡을 하거나 속으로 숫자를 천천히 세어보세요. 이렇게 하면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있고 상대가 의도한 대로 끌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에게 내 감정을 주지 않겠다는 건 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두 번째, 꼭 필요한 대화만 하기. 상종하기 싫은 사람과는 대화를 간결하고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불필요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피하고 꼭 필요한 주제에만 초점을 맞추세요. 예를 들어 상대가 불필요한 이야기를 시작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건 제가 관여하는 부분이 아니라 잘 모르겠네요. 제가 할 일부터 처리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더 깊은 대화를 이어갈 틈을 주지 않는 거죠. 이 방법은 특히 업무 환경에서 갈등을 줄이면서 나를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의도적으로 거리 두기. 상대와 물리적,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상종하지 않으려면 굳이 친근하게 다가갈 필요도 없습니다. 회의 자리에서는 가능한 한 먼 자리를 잡고 대화가 필요할 때도 간결하게 끝내세요. 상종을 안 하겠다는 태도는 무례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과도한 친절보다 나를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거리 두기는 나와 상대 모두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. 네 번째, 독립성을 유지하기. 상종하기 싫은 사람은 종종 다른 사람을 의존하려 들거나 불필요한 감정적 연결을 요구합니다.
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스스로 독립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. 내 일을 철저히 처리하고 상대가 나를 필요 이상으로 의지하지 못하도록 경계를 명확히 하세요. 예를 들어, 이건 제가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 라고 말하며 경계를 긋는 겁니다. 나의 독립성을 지키는 태도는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 행동입니다. 다섯 번째, 나를 위해 감정 해소하기. 상종하기 싫은 사람과의 접촉 후에는 반드시 감정을 해소하세요. 산책, 운동, 음악 감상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내가 이 상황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전달하세요. 나쁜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건전하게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섯 번째, 상종을 피할 수 없는 환경에서 살아남기. 마지막으로 정말 상종을 피할 수 없는 환경이라면 무관심 전략이 유용합니다. 상대의 말이나 행동이 자꾸 신경 쓰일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세요. 내가 집중할 건 저 사람이 아니라 내 목표야. 저 사람의 행동은 내 하루에 아무 영향도 주지 않아. 필요 이상의 관심을 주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. 무관심은 가장 강력한 방어입니다. 내가 무심하면 상대의 힘은 사라집니다. 내 목표와 가치에 집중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내 삶의 중요한 존재가 아니게 됩니다. 상종하기 싫은 사람과의 관계는 쉽지 않지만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혹시 좋은 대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싫은 사람 때문에 내가 무너지지 않으려면 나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